칠십칠 번 보겠습니다. 채권형 펀드는 채권의 육십 퍼센트 이상 투자를 하는 펀드를 채권형 펀드라고 하겠죠. 자, 이 채권형 펀드의 가장 큰 특징 첫 번째가 주식에는 빵 프로, 단 한 주도 투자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핵심이고요. 채권형 펀드라고 해서 원금 손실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다가 두 가지 핵심이죠. 원금 손실 가능성이 없는 것이 아니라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있기는 있다라는 뜻이죠. 금리가 급격히 변동을 하게 되면 시가평가를 하기 때문에 채권형 펀드도 원금 손실 가능성이 조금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성이 없다 그러면 틀린 표현입니다. 그래서 채권형 펀드, 펀드에 관련된 어, 문제 중에 이 채권형 펀드의 주식의 편입 비율, 그 다음에 원금 손실 가능성, 이 두 가지가 제일 많이 출제가 되고 있다는 점 여러분께서 반드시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십팔 번 보겠습니다. 자, 일반 계정과 특별 계정의 자산은 서로 매매 교환할 수가 없다. 없다가 맞죠? 만약 매매 교환할 수 있다면 굳이 특별 계정을 별도로 만들어서 운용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건 독립시키자고 했던 거니까. 자, 이 지문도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이다라는 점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십구 번 보겠습니다. 자, 계약자는 특별 계정의 자산 운용 형태를 직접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선택합니까? 저는 주식형의 삼십 퍼센트, 채권형의 삼십 퍼센트, 뭐, 뭐 이런 식으로, 예, 그 다음에 뭐, 어, 뭐 유동성의 몇 프로, 이렇게 자기가 펀드를 선택을 함으로써 자산 운용 형태를 직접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하고 절대 여러분께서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 특별계정 자산의 운용 방법에 대한 지시입니다. 운용 방법에 대한 지시는 못합니다. 운용 방법에 대한 지시는 뭐냐면 삼성전자 주식 삼백 주를 사세요. 이거 지시죠. 운용 방법 지시하는 거죠. 지금 채권 사세요. 주식 파세요. 자, 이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간접 투자가 아니겠죠. 그죠? 그래서 자산 운용 형태를 선택하는 거와 운용 방법 지시라고 하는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여러분께서 구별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팔십 번 보겠습니다. 특별계정의 자산은 기본적으로 장부가 평가 아니죠. 항상 주식 채권 시가평가, 시가평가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두세요. 팔십일 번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시험 문제 굉장히 자주 언급이 되는 부분입니다. 특별계정의 최초 펀드 설정 시 이 펀드의 기준가격은 천 원으로 시작을 합니다. 맞습니다. 맞는 게 천 원으로 시작하는데 일 좌당 천 원이 아닙니다. 일 자와 기준가격 일 원은 같은 거예요. 일 자 일 원입니다. 그럼 천 원으로 시작했으니까 일 좌당 천 원이 아니라 천 좌당 천 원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요거 반드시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천 좌당. 네, 이게 좀 뭐, 어, 암기가 어려우시면 일 좌는 무조건 일 원이다.
일 좌는 일 원이다. 요거를 기억을 해 두셔도 되겠습니다. 팔십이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의 자산 운용 현황이 아래와 같을 때 계약자 적립금은 얼마인가 계산하는 거죠. 자, 보유자수는 팔백만 좌. 그러니까 만좌 이거 헷갈리시면 내가 팔백만 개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팔백만 개를 가지고 있는데 이 하나당, 하나당 가격이 얼마냐? 하나당 천사백 원이라는 뜻, 뜻이에요. 팔백만 개를 천사백 원짜리를 팔백만 개 가지고 있다라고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자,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 천 원으로 시작을 했죠. 그죠? 기준가격 천 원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단위를 여기서 천을 나눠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얼마냐? 천백이십 원이 되겠습니다. 자, 어, 이게 단위는 실은 어떻게 보면 지문에 잘 이게 안 나옵니다. 그래서 팔백만 자 곱하기 그냥 천사백 하셔가지고 그러면 천백이십 요 숫자만 앞에 여러분께서 맞춰주셔도 실은 어, 답을 내는데 거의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지문에 예를 들어서 일 번 지문이 천백이십만 원, 이 번 지문이 뭐, 뭐 일억 천이백만 원, 뭐 이렇게는 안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금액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아, 내가 몇 개를 가지고 있구나, 얼마짜리를, 요런 개념으로 여러분께서 보유좌수와 기준가격을 생각을 하시면 뭐 암기라도 상식적인 수, 수준에서도 여러분께서 어, 금액을 맞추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팔십삼 번 보겠습니다. 자, 특별계정으로 투입되는 보험료가 동일합니다. 근데 시점이 달라요. 시점이. 그래서 매월 동일한 보험료를 매월 삼십만 원씩 뭐 일월 오일, 이월 오일, 삼월 오일 날 이렇게 납입을 했을 때 계약자가 보유한 좌수도 일월 오일, 이월 오일, 삼월 오일 날 동일하게 증가하는 것이 아니다. 왜 아닙니까? 일월 오일 주가가 틀려요. 그래서 기준가가 틀려요. 이월 오일 기준가 틀려요. 삼월 오일 기준가 틀려요. 그래서 얼마짜리를 똑같은 삼십만 원을 투입을 해서 얼마짜리를 사느냐는 매달 달라집니다. 그래서 어, 보유한 좌수, 좌수는 서로 다르게 증가를 합니다. 증가하는 보유좌수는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일월 오일 날 만약에 쌀 때 내가 삼십만 원을 납입했다면 더 많이 사겠죠. 근데 이월 오일 날 주가가 엄청 올랐어요. 오르면 내가 똑같은 삼십만 원을 납입을 했기 때문에 사는 주식수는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매달 매달 기준가격의 변동에 따라서 보유 좌수는 다르게 변동을 한다. 팔십사 번. 특별계정의 기준가격이 상승했다. 기준가격이 상승했다는 건 주가가 올랐다. 수익률이 좋아졌다. 이 말이죠. 상승했습니다. 그러면 계약자가 보유한 좌수는 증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좌수하고 기준가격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기준가격은 단가가 내가 천 원에 샀는데 이천 원 됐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열 개를 샀는데 얘가 백 개가 되는 건 아니죠. 내가 열 개를 천 원에 샀는데 이 열 개가 이천 원으로 올랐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기준가격이 상승했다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자산은 동일한데 가격이 증가를 했다, 올랐다. 이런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준가격과 좌수 변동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팔십오 번 보겠습니다. 다음 표에서 전일의 기준가격은 얼마입니까? 자, 하루 전날의 기준가격. 그러면은 오늘의 기준가격은 얼마냐면 천이백 원이에요. 천이백 원. 근데 이 천이백 원이 전일에 비해서 십이 점 오 원이 올라서 천이백 원이에요. 그러면은 어제의 기준가격은 얼마이겠습니까? 천이백 빼기 십이 점 오 하니까 천백팔십칠 원 오 원이 되겠죠. 자, 여러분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상식적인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는 지문으로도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팔십육 번 보겠습니다. 기준가격은 특별계정의 자산운용 실적이 호전이 되면 단가 올라가겠죠. 어? 근데 하락한다 그랬네요. 얘가 틀렸습니다. 기준가격은 특별계정의 자산운용 실적이 수익률이 많이 좋아지면 기준가격은 오릅니다. 자산운용 실적이 악화, 떨어지게 되면 기준가격 단가는 하락을 하게 됩니다. 상승과 하락이 서로 바뀌었네요. 팔십칠 번 보겠습니다. 특별계정의 순자산. 자, 순자산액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특별계정의 전체 적립금 총금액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특별계정의 총금액은 자산운용 실적이 올라가면, 수익률이 좋아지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단가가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게 되면 순자산 가치도 올라가겠지요. 그래서 자산운용 실적과 상관없이 일정하다. 그럼 얘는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산운용 실적에 따라서 매일 증감하게 됩니다. 뭐 대표적인 것이 주가 오르면 당연히 순자산, 계약자 적립금은 올라가게 됩니다. 팔십팔 번 보겠습니다. 계약자는 펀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리스크가 서로 다른 펀드, 주식형에서 채권형, 채권형에서 혼합형, 혼합형에서 주식형, 리스크가 더 서로 다르죠. 주식편 비중이 다르니까 서로 다른 펀드로의 변경 당연히 가능하죠. 불가능하다 그랬으니까 틀렸습니다. 변경은 가능합니다. 팔십구 번 보겠습니다. 계약자는 보험 가입 시 청약서상에 납입보험료의 펀드별 배분 비율을 선택을 하게 되면 회사는 계약자가 선택한 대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여 자산운용을 실시하게 되죠. 이걸 auto rebalancing, 자동 재배분 기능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펀드별 편입 비율 설정 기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동 재배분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주식형 몇 퍼센트, 채권형 몇 퍼센트, 혼합 몇 퍼센트 했는데 일정 기간이 지나면 얘가 주식과 채권의 가격에 따라서 비율이 달라지죠. 얘를 다시 최초의 자산 배분 비율대로 재배분하는 기능을 자동 재배분 기능이라고 합니다. 펀드별 편입 비율 설정 기능이 아니죠. 구십 번 보겠습니다. 일시납 보험료. 일시납 보험료는 매월 납입을 하는 것이 아니라 큰 금액을 한 방에 하는 거죠.
이미 보험료 정액분할 투자가 되고 있는 것이 아니죠. 큰 금액을 한꺼번에 넣, 넣으니까 한꺼번에 투자를 해야 되니까 리스크가 큰 거죠. 이걸 나누어서 투자를 하자, 정액으로. 그게 바로 정액분할 투자 기능입니다. 그래서 일시납 보험료는 보험료 정액분할 투자가 지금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보험료 정액분할 투자 기능이 필요하다. 이렇게 돼야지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구십일 번 보겠습니다. 변액종신보험의 보험료 납입 방법은 월납과 연납이 아니라 일시납이죠. 월납과 일시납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구십이 번 보겠습니다. 변액 유니버셜 보험은 의무 납입 기간 중에는 보험료 납입을 정지할 수가 없다. 제가 앞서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의무 납입 기간 중에는 납입 정지 못합니다. 구십삼 번 변액연금보험은 연금 개시 후, 연금 개시를 하게 되면 변액연금이든 일반연금이든 아무것도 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연금 개시 후에 기납입 보험료의 한 배 이내로 추가 보험. 일단 연금 개시 후가 되게 되면 뭐 추가 보험료를 납입을 할 수도 없을 뿐더러 한도도 개시하기 전에, 개시하기 전 보험기간 중에 기본 보험료의 두 배, 기본 보험료의 두 배 이내로 추가 보험료를 납입할 수가 있습니다. 개시 후에는 못합니다. 구십사 번 보겠습니다. 선납. 자, 보험료를 미리 납입을 했죠. 미리 납입을 한 경우에는 납입일 플러스 일 영업일에 특별계정으로 투입을 한다. 이게 틀렸습니다. 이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선납을 만약에 내가 삼 년치를 선납을 했다. 그럼 금액이 굉장히 커지죠. 그죠? 이걸 납입일 플러스 일정 기간 후에 한 방에 다 투입을 하게 되면 정액분할 투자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럼 이 정액분할 투자의 기능을 살리기 위해서도 선납 보험료는 가지고 있다가요. 가지고 있다가 매월 계약 해당일, 월 계약 해당일에 그 금액만큼, 한 달치만큼을 나누어서 분산으로 특별계정으로 투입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납보험료는 납입일 플러스 일 영업, 일 영업일도 말이 안 되지만, 예, 어, 특별계정 투입하는 것이 아니라 월 계약 해당일에 해당되는 보험료만큼 특별계정으로 투입을 합니다. 자, 다음 구십오 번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변액보험의 경우 특별계정으로 투입되는 보험료는 납입한 보험료 전액이 아니죠. 납입 보험료에서 계약 체결 비용 뺍니다. 납입 중 계약 유지 비용 뺍니다. 기타 비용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기타 비용도 빼고 투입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꼭 암기를 해 두셔야 될 부분은 특별계정으로 투입되는 보험료는 순보험료 플러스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이다. 요거 여러분께서 꼭 암기를 해 두셔야 되겠죠. 구십육 번 보겠습니다. 추가 납입 보험료. 추가 납입 보험료는 납입일 플러스 제일 영업일이 아니라 다 납입 다 플러스 이 영업일을 하셔야 됩니다. 이 영업일. 납입일 플러스 제이 영업일이 이체 사유가 발생한 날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구십칠 번 보겠습니다. 변액보험은 일반 보험과 달리 보험증권을 받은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청약철회. 청약철회는 일반 보험이나 변액보험이나 동일합니다. 그래서 청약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예, 증권을 받은 날로부터 십오 일 이내에 예, 청약을 철회할 수가 있습니다. 구십팔 번 보겠습니다. 변액보험 계약을 해지할 경우, 해지하게 되면 해지 환급금 받아야 되겠죠. 자, 해지 환급금 받을 때는 해지 신청일 다음 날의 기준가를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해지 신청일 플러스 다 제가 이 영업일이라고 했죠. 기본은 무조건 이 영업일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험 가입 금액에서 해지 공제 금액을 차감을 하는 것이 아니죠. 적립금에서, 특별계정 적립금에서 예, 해지 공제 금액을 차감한 금액을 해지 환급금으로 지급을 합니다. 구십구 번 보겠습니다. 보험계약 대출금을 상환하지 아니하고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을 했을 때는 보험금에서 당연히 대출 원리금을 차감을 하고 지급을 하겠죠. 해지 환급금 지급 사유가 발생한 경우에도 대출이 있는 경우에는 대출 원리금을 차감을 하고 지급을 합니다. 자, 백 번 보겠습니다. 해지가 되었어요. 변액보험 해지가 되었어요. 해지 환급금 아직 안 찾아갔네요. 자, 그러면 계약자 적립금은 특별계정에서 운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안정적인 일반 계정에서 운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활을 만약에 신청해서 하게 되면 일반 계정에서 운용하던 적립금을 다시 특별계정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백일 번 보겠습니다. 계약자는 보험기간 중 해당 계약의 계약자 적립금 범위 내에서 보험회사가 정한 방법에 따라 보험계약 대출을 받을, 언제든지 보험계약 대출을 받을 수 있죠. 보험계약 대출금과 보험계약 대출 이자는 월 계약 해당 일에만 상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상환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계약자 적립금 범위 내에서 보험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다 해지 공제 금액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해지 환급금 범위 내에서 보험회사가 정한 방법에 따라 계약 대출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맞는 표현이 되고요. 언제든지 상환할 수 있다. 자, 이 대목 굉장히 시험 문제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께서 꼭 암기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백이 번 보겠습니다. 보험 가입 금액의 변경을 원할 경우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증액 안 됩니다. 감액만 가능하죠. 감액만. 증액은 안 됩니다. 감액을 하는 경우에는 기본 보험 금액만 감액이 가능하고 변동보험금 감액이 불가능하다. 얘는 한 몸이에요. 한 몸. 그래서 기본 보험 금액이 감액이 되면 같은 비율로 변동보험금도 감액이 된다 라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증액은 안 됩니다. 감액만 가능합니다. 백삼 번 보겠습니다. 보험 가입 금액을 감액을 하고자 했을 때 감액된 부분은 중도 인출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해지로 봅니다. 해지로. 그래서 해지가 되었기 때문에 그 감액한 만큼 해지 환급금을 지급을 하게 됩니다.
자, 백사 번 마지막 문제네요. 특별계정 펀드를 해지를 하게 돼, 폐지를 하게 돼서 폐지. 폐지를 하게 되게 되면 펀드가 없어졌죠. 계약자 펀드 변경을 해야 되는데 적립금 이전을 별도로 신청하지 않았을 때는 자, 어떻게 합니까? 보험회사는 계약을 해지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유사한 펀드로 이동을 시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고 하는 지문, 예, 출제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장 변액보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 제사 장에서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